이십오 번입니다. It's a small world. 세상은 좁고 and business, 사업은 brings, 데려옵니다. People, 사람들, 어디로부터 온 사람들이냐? From all cultures, 모든 문화로부터 온 사람들을 데려옵니다. Together, 함께, 즉 모든 사람이 모이게 한다. You may attend a meeting. 여러분들은 회의에 참석할지도 모릅니다. With a foreign visitor. 누구와 회의를 함께 할지도 모르느냐? Foreign visitor. 외국의 방문객들. 문맥상 적절하죠. Or you may be sent off. 수동태입니다. Be sent, 보내집니다. 즉 파견이 될지도 모릅니다. To a country, 어떠한 나라로 파견되느냐? With a language you don't understand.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뒤가 앞을 수식하죠. 이렇게 that이 생략되어 있고 뒤에서 앞을 수식합니다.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를 가진 나라로 파견될지도 모릅니다. A language gap. 이 여기서 language gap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갭이 차이니까 언어적 차이. 언어적 차이는 is a great opportunity. 기회가 될 수 있다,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For good manners to shine. 자, 뭐가 빛날 기회냐? Shine이 빛나다죠. Good manners. Manners 하면 뭡니까? Manners 하면 예절이죠. 좋은 예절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다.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네요. The best course of action, 우리가 취해야 될 가장 좋은 행동에 나갈 바는 is a little preparation. 자, 뭐를 해야 된다는 겁니까? Preparation. Prepare, 준비하다의 명사가 되겠죠. tion이 됐네요. 준비. 준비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뒤에 예가 나오겠죠? You can obtain, 얻다. 여러분은 구할 수 있습니다. A phrase book. 여러분 책 밑에 나와 있죠. 상용 회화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 보이는 Good morning, please, thank you, I'm pleased to meet you, and goodbye와 같은 어떤 기본적인 표현들이 모아져 있는지 것을 상용 회화집이라고 하죠. 자, basic expressions, 기본적인 표현들. 그러니까 틀릴 게 없죠. 여러분들은 이러한 어구들이 모아져 있는 상용 회화집을 구해서 and learn, 배울 수 있습니다. 몇 가지 기본적인 표현들을. 그래서 obtain하고 learn이 and에 의해서 병렬 구조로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aking an effort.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Making an effort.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주어일까요? 예, 맞습니다. Language까지가 주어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니까 shows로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Making an effort. 노력을 하는 것. Effort 노력이죠. 노력을 하는 것. 자, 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냐? Communicate. 의사소통하려고 노력하는 것. In another person's language. 여기가 핵심이죠. 다른 사람의 언어로 의사소통하려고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보여줍니다. 무엇을 보여주느냐? Your disrespect. 여러분의 disrespect는 무례라는 뜻이죠. 그러나 내용상으로는 존중을 보여주는 것이 되니까 disrespect의 dis를 지워줘야지만은 올바르게 되는 겁니다. respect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부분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